여러분도 큐티하세요.
어둠을 밝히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길을 가실 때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십니다. 제자들이 묻습니다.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입니까? 자기니이까 아님 그의 부모니이까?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이 맹인된 것이 이 사람이나 부모의 죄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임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함을 말씀하시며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으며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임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이에 가서 씻고 눈이 밝아집니다. 그의 이웃들이 그가 전에 앉아서 구걸하던 자임을 알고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는지 묻자 예수라 하는 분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니 씻었더니 보게 되었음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가 어디에 있는지 물으니 모른다고 답합니다. 구약에서 삶의 고난과 역경, 질병은 죄와 연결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하였기에 맹인의 삶 역시도 부모의 죄 아니면 그 자신의 죄 때문임을 간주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위한 질병이었음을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에서 질병 치유와 축귀 사건은 단순한 치유와 회복을 넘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드러내는 표적 사건이었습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사람의 약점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는 것임을 말씀하신 예수님, 세상의 빛이 되시는 예수님, 맹인을 보게 하시고 고치시는 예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세상의 빛이라 말씀하시며 아직 때가 낮이기에 자신을 보낸 분의 일을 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낮과 밤의 의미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통해 곧 지상의 사역이 종료됨을 의미합니다. 그러니 그 전에 하나님께서 주신 빛의 사역을 담당하시고 빛을 잃어버린 자에게 빛을 선물하십니다. 예수님의 맹인 치유 사건은 영적으로 눈먼 자들의 눈을 뜨게 함으로 참 빛 대신 자신을 믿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맹인이 치유될 수 있었던 비결은 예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여 실로암 못에 갔을 때 치유됨을 보게 됩니다. 맹인의 입장에서 예수님의 요구는 무리해 보일 수 있었지만 맹인은 자신의 장애가 부모의 죄나 자신의 죄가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것임을 믿고 실로암 못으로 간 것이며 그곳에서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님으로 인해 빛을 보게 됩니다. 육적인 눈만이 아닌 영적인 눈이 떠지길 소망합니다. 내 삶의 고통, 하나님께서 내 삶을 통해 드러내시려는 계획인 줄 알고 인내하고 감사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길 소망합니다.
내 삶에 빛을 허락하신 분이 오직 예수님임을 기억하며 어둠을 떠나 빛의 삶을 걸어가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나의 빛 되신 하나님만 찬양하며 말씀으로 화이팅!